안녕하세요. 오늘은 파트너와 함께 이십칠 번 사바 카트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발스텝입니다. 자, 하나 둘 하시고 백팔십 도 회전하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왼쪽으로 돌아서 셋, 넷, 다섯, 여섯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왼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 오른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그다음에 오픈이죠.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돌아서 셋, 넷, 다섯, 여섯. 파트너 보내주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마무리입니다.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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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파트너와 함께 연결해 보겠습니다. 준비 운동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면서 오른손으로 파트너 오른손을 잡아주세요. 살짝 당겨서 뒤로 살짝 밀어서 돌려주세요. 왼발 나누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은 힘 빼고 팔에 힘 빼고 살짝 돌려서 밀면서 돌려주고, 다섯, 여섯에, 다섯, 여섯에는 힘을 살짝 줘서 제자리 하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왼쪽으로 돌아서 가면서 뒤에서 팔이 한번 바뀝니다. 체인지. 그대로 셋, 넷, 다섯, 여섯. 똑같은 동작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양손 손 잡고 그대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다음에는 오른손을 당겨서 다섯, 여섯에 왼손을 밀어주세요. 오픈, 오픈 들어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대로 팔을 파트너는 왼발로 뒤로 돌아가고 팔 오른손으로 뒤로 탁 쳐주세요. 그대로 왼발로 셋, 넷, 다섯, 여섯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파트너 옆에 서면서 그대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처음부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바꾸고 그대로 파트너 앞으로 살짝 당겨서 뒤로 돌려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팔 뒤에서 바꾸기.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손잡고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오픈 들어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 오른손을 뒤로 당겨주고 왼발 나오세요. 셋, 넷, 다섯, 여섯입니다. 그대로 마무리 들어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다섯, 여섯에는 항상 다리를 꼭 모아주시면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바꾸고 셋, 넷, 다리 모아주고 셋, 넷, 모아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양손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오픈. 셋, 넷, 다섯, 여섯. 이때는 파트너가 돌게 좀 세게 탁 뒤로 칭 터뜨려주세요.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그대 한때 사는 대목에 견디지 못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보냈다.
철없는 세월 앞에서 무너지네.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을 태클을 걸지 마.
하나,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그래 한때 살래 무게 견디지 못해. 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세월 없는 세월 앞에서 무너지네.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넷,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하나,
사랑에 당신이 혼자 떠나고 싶구나. 미련이 많아 미련이 많아 떠날 수 없는 당신. 나를 너무 모르시는 모르시는 당신이여 미련한 게 때문입니까? 무시만 하십니까?
사랑의 당신이기에 이 가슴 멈추기 전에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미련이 많아 미련이 많아 떠날 수 없는 당신, 떠날 수 없는 당신.
하나, 둘.